안녕하세요. 안나경입니다. 우리는 237 살릴 나실인 복음이면 다 된다. 구원의 길을 하겠습니다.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어요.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해요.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을 떠나는 죄를 지었어요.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마귀 자녀가 되어 불행하게 살다 죽어 지옥 가게 되어요. 그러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 구원자를 보내주셨는데 그분이 예수님이세요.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리스도 일을 하셨어요. 참 왕으로 오셔서 마귀를 박살내시고 참 선지자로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참 제사장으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. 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하며 하나님 자녀가 되어요. 하나님 자녀는 행복하게 살다가 죽어 천국 가게 되어요. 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<clears throat> 영접 기도를 해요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하나님을 떠나 죄와 사단과 지옥 권세 아래 살았고 내 힘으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죄인임을 깨달았습니다. 이런 나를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심을 믿습니다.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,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. 지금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나와 영원토록 함께해 주세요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